뽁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타타타타 타이뽁입니다. 오늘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긴가민가 하시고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해봤습니다. 고속도로를 이용해본 운전자라면 한 번쯤 소형차 전용 도로라는 표지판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. 소형차 전용 도로는 통행량이 증가했을 때 정체를 해소하기 위해 만든 가변차로입니다. 녹색 화살표가 점등되었을 때 이용 가능하고 빨간색 X 표시일 때 진입하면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 처음 보신 분들은 소형차나 경차만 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. 어, 그럴 수도 있는 게 소형차 전용도로는 차폭도 일반 차로보다 좀 더 좁고, 그리고 터널 진입할 때 나오는 높이 제한 표시 이런 것들로 하여금 정말 소형차만 가능하겠구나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소형차 전용도로가 의미하는 소형차는 배기량 기준이 아닌 고속도로 통행료 기준으로 분류한 소형차입니다. 즉 대형 승용 자동차까지 이용이 가능하고 십오 인승 이하 승합차나 일부 화물차도 통행이 가능합니다. 대형 버스, 대형 화물차를 제외한 거의 대부분의 차량이 이 소형차 전용도로를 달릴 수 있습니다. 서울 양양 고속도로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정체 시에 소형차 전용도로가 더 잘 뚫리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는데, 그 얘기는 내 차가 소형차 전용도로에서 운행을 해도 되는지 확실히 모르시는 운전자가 많거나 일반 도로보다 좀 더 좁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주의하면서 운행을 해야 되기 때문일 거라고 추측합니다. 이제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내 차량이 소형차 전용도로에서 운행을 해도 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좀 더 쾌적하게 고속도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뭐 거의 대부분이 해당되실 겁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이만 시동 끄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